네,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서 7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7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네, 제가 읽겠습니다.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또 보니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 한쪽을 들었고 그 입의 잇 사이에는 새 갈빗대가 물렸는데 그것에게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그 후에 내가 또 본즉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는 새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또 머리 넷이 있으며 권세를 받았더라. 내가 밤에 밤 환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열 뿔이 있더라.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내가 보니 왕좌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서 모셔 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그때 내가 작은 뿔이 말하는 큰 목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 바 되어 타오르는 불에 던져졌으며 그 남은 짐승들은 그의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12월이 되었습니다. 이제 한 해의 마지막 달을 맞이하여서 또 하나님을 말씀 듣고자 나왔사오니 하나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수능을 준비하는 모든 학생들에게 하나님 능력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평생을 살아가는 귀한 첫 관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7장부터는 다니엘이 보았던 환상에 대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1절에 보면 벨사살 왕 원년이었다라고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 이렇게 다니엘서를 깊이 묵상하기 전에는 이게 쭉 이어지는 내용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꿈 이야기가 다 있고 난 다음 이렇게 바벨론에 있었던 일들, 또 다리오 왕이 꾸었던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쭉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나중에 있었던 일이라고 이제 생각했었는데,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이라고 하면 이미 그 벨사살 왕이 큰 잔치를 왕국에서 베풀었다가 그 손이 나와서 글씨를 쓰기 전에 있었던 이야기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 때 이미 전국을 다스리는 총리였다. 근데 벨사살 왕 때는 그 총리의 자리에 있지 않았고 그냥 초야에 묻혀서 그냥 이제 유다에서 잡혀온 그냥 포로일 뿐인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 벨사살 사건을 통해서 그때 벨사살 왕이 다니엘을 대하는 그 모습에서부터 우리가 알 수가 있었는데요. 그냥 이때는, 그러니까 벨사살 왕 원년 이 환상을 받았을 때는 그냥 포로인 신분인 뿐이었다라는 거죠. 뭐 총리도 아니었고 아무것도 아닌 그냥 포로의 삶으로 살고 있었던 때였다라는 거죠. 이 시기에 다니엘이 하나님으로부터 환상을 받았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미래에 일어날 일들, 온 세상이 일어날 일들을 온 세상 가운데 정말 나라들이 세워지고 그 다음에 그 나라들이 다 하나님의 심판과 또 예수님이 오심을 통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환상으로 보여주는 것을 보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는 이 성경에 기록하기까지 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다니엘서에 기록이 되어서 또 우리까지 또 후대에까지 전해지는 그런 선지자의 역할, 예언서를 쓰는 예언자의 역할까지 했다라는 것이죠.
다니엘이 그냥 지혜자로 그냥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정도, 요셉이 그랬던 것처럼 그 정도로 끝난 게 아니라 이렇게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언까지 받고 이런 예언서까지 쓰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잘 나갈 때가 있죠. 하지만 잘 나가지 못할 때도 있고 또 누가 알아줄 때도 있지만 누가 알아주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죠. 잘 될 때도 있지만 못 될 때도 있고 누가 누구한테 인정받을 때도 있지만 인정 못 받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도 그것에 너무 연연해 하면서 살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어떤 이목과 세상의 어떤 그 인정을 너무 연연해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죠. 다니엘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총리가 아닌 그냥 평범한 포로에 불과했을 때 오히려 그때 더 큰 영적인 체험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더 깊어지는 시간이었다라는 거죠. 우리도 그럴 때 하나님이 또 다른 시간, 또 다른 우리에게 시간을 허락하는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더 영적으로 깊어지라고 허락하는 시간이구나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역사적으로도 기독교적인지 아닌 역사적으로도 우리나라 역사에 보면 그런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다산 정약용, 우리 여기 우리 교회에서 가까운 이제 다산 지구가 다산 정약용의 생가가 있는 곳인데요. 거기 보면 이제 뭐 저도 한번 방문한 적이 있는데 유배 기간이 길었습니다. 이 정약용이 정말 똑똑한 사람이었고 그랬는데 이제 시기를 받아서 유배를 당했죠. 그러면 얼마든지 참 그냥 의미 없이 보낼 수 있지만 유배 기간에 학문에 더 이제 그 깊이를 더했고 학문을 더욱 연마해서 500권이 넘는 그 저술을 유배 기간 동안 썼고요. 그러면서 그 유배 기간 동안 실학사상, 우리가 잘 아는 조선 후기의 실학사상을 다 집대성하고 완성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꼭 그렇게 누가 알아주지 않고 초야에 묻혀 산다고 해서 실패한 인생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우리 삶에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죠. 그러니 우리는 더더욱 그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힘든 시기도 있고 누가 알아주지 않는 때도 있지만 초야에 묻혀서 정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구나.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고 알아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 성과가 없는 것 같을 때에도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에 그 성과 또 그 영적인 깊이를 더하는 그 은혜를 오히려 누려야 합니다. 세상적으로 뭔가 쓰임받고 그럴 때도 좋지만 그럴 때는 하나님과 깊어질 수 있는 시간이 사실 부족하거든요. 다니엘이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 환상을 통한 예언자가 되었던 것처럼 그래서 그 반열까지 올라갔던 것처럼 그냥 뭐 좀 쓰임받은 사람이 아니라 정말 예언자의 반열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것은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또 덧붙여서 바벨론이 그 다음에 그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바벨론이 이 멸망하고 또 메대와 바사 시대가 왔을 때 다시 세상에서 높아지고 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또 깊이와 그 깊이와 영적인 깊이와 또 지혜가 훨씬 더 뛰어난 사람으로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런 시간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벨사살 왕 앞에 갔을 때도요, 우리가 그 모습을 보면 정말 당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영적인 어떤 깊이가 있었기 때문에 벨사살 앞에서도 당당하게 왕은 왕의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낮추실 때는 깊어지라고 낮추시는 거죠. 우리가 낮추실 때 그냥 낮춰졌다고 힘들어만 하지 말고요. 그 시간을 더욱더 깊어지는 시간, 영적으로 하나님께 깊이 나아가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때가 되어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더 높이, 더 크게 쓰임받게 하시는 은혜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이런 시기와 비슷한 거죠. 이거 개인적으로만 누리는, 그러니까 이렇게 겪는 게 아니라 나라 전체적으로, 교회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런 시대를 겪고 있는 것인데요. 낮추는 시대를 겪고 있는데요. 이 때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나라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그 이후에, 코로나 이후에 어떻게 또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느냐가 결정되게 될 것입니다. 낮춰졌을 때, 낮아졌을 때 어떻게 영적으로 더 깊이 이제 깊어지는 시간으로 보낼 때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갈 뿐만 아니라 마치 용수철이 튀어오르기 전에 이렇게 이제 뭉쳐졌다가 이제 이렇게 쪼그라들었다가 그 다음에 튀어오르는 것처럼 이 시기를 그런 시기로 영적으로 깊어지는 시기로 보내는 우리 교회와 또 이 나라와 또 우리 교계가 될 수 있기를, 우리 모든 교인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낮아질 때가 있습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오히려 잘 나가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그것이 실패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 더 가까이 나아가고 영적으로 더 깊어지는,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 깊어지라고 하나님 허락하신 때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서 이 다니엘처럼 영적으로 더 깊어지는 사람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녀들도 그런 때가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그럴 때가 평생 늘 있을 텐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 영적인 깊이를 더함으로 말미암아 더 깊이, 더 하나님 앞에 지혜롭게 크게 쓰임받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도 이 시기에 그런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서 더 가까이 감으로 하나님 앞에 나중에 또 다음에 또 내년에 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수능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면 수능입니다. 올해 수능을 준비하는 모든 학생들은 정말 다른 해와 너무나도 다른 해를 맞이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마 조건이 다 다를 것이고 아마 부족한 것이 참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정말 그동안 갈고 닦았던 것들을 잘 발휘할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다니엘도 정말 어려울 때 오히려 더 영적인 깊이를 더했던 것처럼 우리 자녀들, 우리 수능을 보는 자녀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 살아가면서 힘든 시기를 보낼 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깊어지는 사람 되었을 때 하나님 그 때가 지나가면 하나님 앞에 더 크게 쓰임받는 사람으로 준비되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런 지혜롭게 살아가는 영적으로 지혜가 충만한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을 때도 있고 마치 실패한 것 같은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오니 하나님이 늘 이끌어 주시고 지켜보고 있는 저희들이오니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감으로 영적인 깊이를 더해가는 시간으로 하나님 쓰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을 만날 뿐만 아니라 더욱더 영적으로 깊어진 사람으로 하나님 그 시간 이후에 하나님께 쓰임받고 또 세상에서도 인정받는 사람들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이 코로나 시기를 그렇게 보내기를 원합니다. 이 시기에 힘들어하고 하나님 사람들이 또 함께 모이지 못하고 예배 다 모이지 못한다고 해서 힘들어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더 영적으로 깊어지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코로나 이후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준비되는 기간, 또 하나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더 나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